네, 안녕하세요. 쌤입니다. 자, 오늘은 2022학년도 6월 고3이죠. 자, 확률과 통계 23번부터 30번 중에서 27번까지 2117강에 올리겠습니다. 자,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우리가 이항정리라고 하는 공식이 존재하죠. 네모, 세모의 n승을 전개했을 때, 자, 그 아저씨의 전개식에서 계수를 빼내는 공식 NCR, 네모의 R, 세모의 n-r을 따르면 되죠. 지금 뭐 여기 2점짜리라서 되게 쉬운 형태를 <laughs> 줬는데, 자, 2x 플러스 1에 전체 5승입니다. 지금 뭐 x의 역수 형태도 없기 때문에 자, x 3승의 계수 빼내라고 하면 바로 다이렉트로 어떻게 합니까? 얘가 네모, 얘가 세모 이렇게 보면은 5c 머식갱이, 2x의 머식갱이 1에 5마 머식갱이 할 건데, 지금 3승의 계수를 빼내라고 그랬으니까 x 3승이면 여기가 3이니까 여기 3으로 통일하면 되죠. 그럼 5에서 3 빼면 어떻게 돼요? 2가 돼주겠지. 자, 그래서 바로 답이 나오겠네. 자, 5C3, 5C는 외우는 숫자예요. 10. 그 다음에 2의 3승 x 3승이죠. 8, x 3승. 1은 제곱해봐서 똑같죠. 그럼 x 3승의 계수는 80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답이 4번입니다. 자, 24번 보면요. 우리가 자, 조건부 확률하면 자, 문제풀이가 수능으로 따지면 크게 보면 3개인데, 자, 우리 선생님이 나눈 거긴 한데, 단순 계산성 조건부 뭐냐면 우리가 찾고자 하는 거를 별 더하기 세모로 찾은 다음에 그게 일어났다는 가정하에 뭐 A에서 또는 B에서 일어날 확률을 구해라. 뭐 이런 식으로 구하는 형태. 두 번째는 자, 표작성 문제가 있죠. 지금 여기가 표작성 문제 이렇게 돼 있는데, 자, 그 다음은 자, 막대 그래프로 해결하는, 뭐 다음에 문제가 나오면 설명을 하겠지만, 자, 24번에 문제 보면 어느 동아리 총 학생 20명을 대상으로 해서 자, 진로활동 A와 진로활동 B에 대한 선호도를 조사를 했대요. 자, 학생은 A, B 중에 하나 선택을 했고 다음 아저씨를 구해보래요. 이렇게 표를 이렇게 대놓고 줘버리면 쉬운 거야. 그래서 갑시다. 이 조사에 참여한 학생 20명 중에서 임의로 선택한 한 명이 진로활동 B를 선택했대요. 뭘 선택했다고? B를 선택했대요. 근데 그게 1학년일 확률을 구하래잖아. 아니, 진로활동 B라고 하는 학생, 총학생은 9명이었어. 근데 그 중에서 5명 구하라니까 9명 중에 5명이요. 이렇게 대답해주면 되잖아. 얼마나 쉬워. 됐어? 자, 이게 표작성 문제인데 표도 그냥 이렇게 대놓고 줘버렸어요. 뭐 얼마나 쉬운 거야. 그치? 자, 들어갑니다. 자, 25번 보시면요. 자, 숫자 1, 2, 3, 4, 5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4개를 택해 일렬로 나열하여 만들 수 있는 모든 4자리 수 중에서 중복 허락해서 하나, 둘, 셋, 4자리 만듭니다. 그럼 여기 올 수 있는 건 몇 가지? 5가지. 여기도 5가지, 여기도 5가지, 여기도 5가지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총 가지수는 5의 4승 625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랬는데 임의로 하나를 택했는데, 자, 625분의 순수 확률 문제네요. 선택한 수가 3500보다 클 확률이야. 그럼 우리가 3500보다 크다는 얘기는 4자리 만들 건데 앞자리가 일단 3이 나오고, 생각해봐. 3500보다 크다란 얘기는 일단 그 다음 자릿수 5가 오고요. 그 뒤에는 뭐가 와도 일단 3500보다 크게 되잖아. 그 다음은 4로 시작하는 숫자, 5로 시작하는 숫자는 일단은 뭐가 돼요? 3500보다 다 크지 않아요? 중복 허락했으니까 여기 올 수 있는 거 5개, 5개 얼마입니까? 25가지. 그 다음 여기도 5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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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의 3승까지. 여기도 5개, 5개, 5개니까 또 5의 3승이 되겠죠. 그러면 이 아저씨는 625분에 25개 되고요. 125개 되고요. 125개가 되잖아. 됐어요? 그럼 이 아저씨 계산하면 답이 되겠네. 625분에 275가 되겠고, 자, 약분하면 20으로 둘 다 약분되네. 그러면 25분에 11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답이 3번 되겠습니다. 됐죠? 자, 26번. 자, 보시면, 자, 요거는 문제를 조금 잘 읽어야 되는 그런 라인이에요. 26번 보면 빨간색이 빨강이가 4장 있어요. 그리고 파랑이가 2장 있습니다. 그리고 노랑이가 1장 있어요. 됐습니까? 자, 그래 놓고 이 7장의 카드를 3명에게 남김없이 나눠줄 때, 우리 나눠준다라고 하면 그냥 세 사람이 X, Y, Z라고 하면은 빨강이 따로, 파랑이 따로, 노랑이 따로 이렇게 나눠주면 돼요. 그래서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4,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2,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1, 뭐 이렇게 해서 푼단 말이야, 원래는. 그런데 여기서 뭐라 그랬냐면 세 가지 색의 카드를 각각 한 장 이상 받은 학생이 있도록. 그러니까 어떤 경우가 나온다는 얘기야. 어떤 X, Y, Z 또는 선생님이 사람 이렇게 할게요. 그냥 A, B, C 세 사람이 있는데 세 장의 카드를 다 받은 애가 있다란 얘기잖아. 됐어요? 그리고 또 한 장 이상이야. 됐어요? 그러니까 요 말뜻 잘 기억해야 돼. 세 장의 카드를 다 받은 애가 있어라. 이거랑 또 한 장 이상, 이건 또 얘기가 좀 다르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 카드가 제한이 있는 노란색부터 만약에 준다라고 치면, 자, 노란색을 자, 3명 중에서 한 명 골라서 줬어요. 세 가지. 그게 만약에 A였어. 그럼 노랑이가 여기 왔을 거 아니야. 됐어요? 그러면 이제 파랑이가 몇 개예요? 파랑이 세 개잖아. 그런데 일단 이 세 가지 중에 노란색을 받은 세 가지 중에 하나가 A야. 그러면 이 노랑이를 받은 이 A라는 사람은 파랑이도 가지고 있어야 세 가지 색을 갖게 될 거 아니야. 자, 파랑이 지금 몇 개? 두 가지잖아. 그러면 한 개는 여기다 줄 거야. 됐어요? 그러면은 나머지 한 장은 세 명 중에서 한 명 골라서 주면 되겠지. 여기, 여기, 여기 중에서 골라서 주면 되잖아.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우리 빨강이에요. 빨강이는, 자, 몇 장이 있어요? 네 장이 있어요. 그러면 기왕에 준 김에 얘도 미리 하나 줘버리고, 자, 빨강이를 줘버렸어. 됐어요? 그럼 몇 장 남아요? 세 장이 남죠? 됐어? 그래 놓고서 X, Y, Z 이 아저씨가 이 아저씨가 이 아저씨가 받은 그 장수가 세 장만 유지하면 되는 거잖아. 그럼 위에 적힌 숫자 패턴 3C1, 3C1에다가 이거 계산하면 뭐가 돼요? 3H3으로 계산하자. 중복조합. 됐어요? 그러면은 이 아저씨는 3, 3은 9. 자, 이 아저씨는 어떻게 됩니까? 둘이 더하면 6 빼기 1, 5 combination 3이니까 아까 전에 나왔지 10이죠. 그럼 전체 몇 가지? 90가지로 계산을 하게 됩니다. 됐어요? 자, 그래서 답이 3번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27번 가볼게요. 자, 27번 보시면요. 자, 형태가 조금 어려운 척을 한 문제예요. 자, 보시면 주사위 2개, 동전 4개를 동시에 던진 때, 자, 확률은 분모부터. 그러면은 주사위 2개 던졌어 6의 제곱, 동전 4개 던져서 2의 4승. 됐어요? 그러면 이게 전체 가지수가 되겠죠. 됐어요? 36 곱하기 16. 뭐 굳이 계산해 놓지 말고 어차피 나중에 약분을 하든가 할 거니까. <clears throat> 문제에서 이랬어요. 나온 주사위 눈의 곱과 앞면이 나오는 동전의 개수가 어땠다? 같았다. 지금 우리 동전 4개를 던지면 앞면만 기준으로 하면 안 나올 수 있고 하나, 둘, 셋, 4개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 아니야? 뭐라 그랬냐면 지금 앞에서 주사위 두 눈의 곱을 얘기했는데 지금 앞면이 나오는 동전의 개수는 바로 확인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갑시다. 첫 번째, 앞면이 한 개 나왔어요. 그거랑 뭐랑 같아야 돼? 주사위 두 눈의 곱이랑 같아야 되잖아. 됐어? 그럼 누구 됩니까? 앞면이 한 개란 얘기니까 1, 1 이거밖에 더 돼요. 됐어? 그러니까 몇 가지? 한 가지 이렇게 되겠죠. 그럼 두 번째, 앞면이 자, 두 개가 나와요. 앞면이 두 개가 나오면 니네 잘 생각해봐. 이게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선생님 여기 지금 시작할 때 좀 실수했다. 앞면이 한 개인데 동전은 네 개 던져. 그러면 앞면 한 개가 나타나는 이것도 계산을 해야지. 왜냐면 자, 네 개가 1, 2, 3, 4번 동전이라고 하면 앞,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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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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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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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됐어요? 그러면은 이 아저씨는 한 가지인데 이 아저씨가 몇 가지가 돼요? 네 가지가 되잖아. 됐어? 그럼 이 아저씨 첫 번째 경우 총 가지수 네 가지네. 네 가지. 됐어요? 자, 그러면 앞면이 두 개면 네 개의 동전 중에서 두 개만 앞면이 나타나라. 그거를 확인해 줄 수 있는 게 combination이잖아. 그러면은 이 아저씨 될 수 있는 건 뭐예요? 주사위 두 눈의 곱이 2가 되면 되니까 1, 2, 2, 1 이렇게 됩니까? 됐어요? 그러면 이 친구가 6, 이 친구는 2. 그럼 몇 가지예요? 12가지 이렇게 되겠네. 됐어요? 자, 그러면 세 번째 두 번만 더 하면 되네. 앞면이 몇 개? 3개. 앞면이 몇 개? 3개. 그러면 4 combination 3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주사위 두 눈의 곱이 뭐인 경우? 3인 경우야. 그럼 이것이 뭐야? 1, 3. 그 다음에 3, 1 이렇게 되겠지. 더 있습니까? 없죠. 그럼 이 아저씨는 4고요. 둘이니까 몇 가지야? 8가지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놓고 앞면이 몇 개? 자, 4개예요. 앞면이 몇 개? 4개. 됐어요? 그러면 이 아저씨는 우리 앞면이 4개 나온다는 얘기는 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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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게 몇 가지예요? 한 가지죠. 한 가지. 그러면은 주사위 두 눈의 곱이 4가 되라는 얘기니까 1, 4, 4, 1, 2, 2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은 한 가지, 세 가지니까 여기서 몇 가지 나오겠어? 세 가지가 되겠죠. 됐어요? 자, 그럼 이 아저씨 자, 36 곱하기 16이 전체였어요. 그 중에서 몇 가지가 됩니까? 자, 4가지, 12가지, 8가지, 3가지 이렇게 되겠죠. 그래놓고 이 아저씨 정리해놓고 약분해 주시면 64분의 3 이렇게 나와요. 됐어요? 그래서 답이 1번입니다. 됐죠? 자, 여기까지 해서 자, 23번부터 27번이고요. 28번부터 30번까지는 자, 2118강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휴쌤입니다.